캠핑의자 베스트 쓰리 가벼운 의자로 캠핑을 더욱 즐겁게. 테크러버 여러분, 캠핑의 완성, 레토 접이식 의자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캠핑의자. 가격도 만만치 않고 무거워서 이동하기 불편하잖아요. 하지만 레토 경량 접이식 캠핑의자 원 플러스 원 세트는 경제적이고 아주 가볍습니다. 그래서 이동하기도 너무 편리하죠. 게다가 해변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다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. 사용자 후기 보니 튼튼하고 착석감이 좋아요 라는 평이 많더라고요. 가성비로 최고의 선택이라니 안 써볼 수 없겠죠. 지금 레토 캠핑 의자로 스마트한 야외 생활 시작해보세요. 캠핑과 백패킹의 필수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원스위크라이프 휴대용 백패킹 체어인데요. 캠핑할 때 무거운 짐으로 고생하거나 불안정한 의자 때문에 불편했던 경험 있으신가요? 이 제품은 가벼운 경량 소재로 이동이 정말 편리하고요. 튼튼한 철제 프레임 덕분에 안정성도 뛰어납니다. 부피가 작아서 휴대하기에도 제격이고요. 실제 사용자들 후기에서도 이 의자가 얼마나 안정적인지 특히 칭찬을 받았더라고요. 게다가 아이들이 앉아도 전혀 흔들리지 않아서 가족 캠핑에도 안성맞춤입니다. 이제 이 제품으로 여러분의 백패킹과 캠핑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보세요. 이 제품은 바로 캠핑의 즐거움을 극대화해주는 MOBI GARDEN 캠핑 커밋체어입니다. 무거운 캠핑 장비 때문에 이동이 불편하셨던 분들께 딱 좋은 제품인데요. 이 의자는 탄소강 소재로 만들어져서 튼튼하면서도 가벼워서 손쉽게 접고 펼 수 있어요. 이동의 번거로움이 확 줄어든답니다. 특히 다리 보강 장치가 있어서 불안정한 지면에서도 안정감을 제공합니다. 그래서 캠핑과 야외 활동 시 최고의 편안함을 선사하죠. 사용자들은 이 의자의 튼튼함과 경량성을 정말로 극찬하고 있는데요. 가격 대비 성능도 뛰어나다고 합니다. 다리 보강 덕분에 안정감까지 아주 만족스럽다는 평이 많습니다. MOBI GARDEN 캠핑 커밋체어와 함께 더 편안한 캠핑을 즐겨보세요.